친구 여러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으스스한 이야기들이 잠들기 전 또는 일할 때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밤의 속삭임 채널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몇 시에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어디에 계시고 혼자 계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생각보다 외롭지 않을지도 모르니까요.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미스터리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응원해드리겠습니다. 그 항아리는 처음부터 거기 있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항아리가 있어서는 안 될 곳에 놓여 있었다. 폐가가 된 지 이미 십오 년이 넘은 전라남도 외곽의 산골 마을, 사람들의 발길이 끊긴 종자 안채의 뒤뜰 한가운데. 장독대는 오래전에 무너져 흙과 함께 뒤섞였고 깨진 기와와 잡초가 허리까지 자란 그곳에 오직 하나의 백자 항아리만이 기이할 정도로 온전한 모습으로 남아 있었다. 눈처럼 희고 금 하나 간 곳 없는 항아리. 비가 오면 그 위만 이상하리만치 물기가 맺히지 않았고 여름이면 항아리 주변에 풀들만 누렇게 말라 있었다. 겨울엔 서리가 내려앉지 않았다. 마치 그 항아리 주변만 시간이 다르게 흐르는 것처럼. 절대 열어보지 말아라. 할머니는 그렇게 말했다. 정우는 그 말을 들은 순간 오히려 더 확신했다. 무언가가 안에 있다는 확신을. 정우가 그 집으로 돌아온 것은 할머니의 사망 소식 때문이었다. 서울에서 심리상담사로 일하던 그는 고향과 일부러 거리를 두고 살아왔다. 어릴 적 기억 속의 집은 늘 음산했고 밤이면 이유 없이 숨이 막혔다. 거울 속에서 누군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 방문 밖에서 들리던 느린 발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어린 시절의 자신이 결코 떠올리려 하지 않았던 백자 항아리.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다. 마을 사람들은 할머니의 이름을 낮게 부르며 절을 했고 무당이 다녀갔다는 이야기도 들렸다. 하지만 누구도 이유를 말하지 않았다. 다만 몇몇 노인들이 정우를 볼 때 연민과 두려움이 섞인 눈빛을 보냈다. 아이는 잘 컸구나. 그 말이 유난히 귀에 걸렸다. 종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대문을 여는 순간 오래된 향 냄새와 곰팡이, 그리고 알 수 없는 차가운 기운이 동시에 밀려왔다. 전기가 끊긴 지 오래였고 해가 지자 집은 빠르게 어둠에 잠겼다. 정우는 촛불을 켜고 방들을 하나하나 둘러보았다. 안방, 사랑채, 그리고 뒤뜰로 이어지는 작은 문. 그 문을 여는 순간 가슴이 조여왔다. 항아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백자 표면에는 희미한 손자국 같은 얼룩이 남아 있었고 가까이 다가자 아주 낮은 숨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바람 소리라고 하기엔 너무 규칙적이었다. 후, 들이마시고 후, 내쉬는 소리. 정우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숨을 멈췄다. 그러자 항아리 안에서도 숨소리가 멎었다.
그날 밤 정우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누군가 작은 손으로 그의 발목을 붙잡는 느낌이 반복되었다. 꿈속에서 그는 아이였다. 방 한가운데 앉아 있었고 어둠 속에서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울면 안 돼. 소리 내면 들켜. 조금만 참자. 곧 끝나. 그리고 어둠 속에서 도자기 뚜껑이 닫히는 소리. 딱! 정우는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다. 이마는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고 방 안의 공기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그리고 그때 분명히 들었다. 뒤뜰에서 들려오는 도자기가 긁히는 소리를. 다음 날 마을의 노무당인 박씨 할망이 찾아왔다. 그녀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발걸음을 멈췄다. 시선을 항아리가 있는 방향으로 두고 낮게 중얼거렸다. 아직도 안 보냈구나. 정우는 그녀를 붙잡고 물었다. 할머니가 뭘 숨기고 있었습니까? 박씨 할망의 눈이 잠시 흔들렸다. 숨긴 게 아니여. 그녀는 천천히 말했다. 막아두고 있었지. 정우는 항아리를 바라봤다. 그 표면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잠깐 동안 아이의 얼굴로 바뀌어 보였다. 울고 있는 아이. 그리고 항아리 안쪽에서 아주 미세한 두림 소리가 들렸다. 톡, 톡톡. 마치 안에서 누군가 나가고 싶다고 말하듯이. 박씨 할망은 고개를 저었다. 열면 안 돼. 그 아이는 이미 사람이 아니여. 그 아이는, 그녀는 말을 멈추고 한숨처럼 덧붙였다. 도자기 안에서 자라버린 것이요. 그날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집안의 거울들이 하나둘씩 이상해지기 시작했다. 정우의 모습이 반 박자 늦게 따라왔고 눈동자는 분명히 그를 보지 않고 뒤뜰을 보고 있었다. 항아리에서는 더 이상 숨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대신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아주 작고 아이 같은 웃음. 그날 밤 항아리의 뚜껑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딱 조금씩, 아주 조금씩. 안에서 무언가가 밖을 배우고 있었다. 밤이 깊어질수록 집은 점점 더 조용해졌다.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귀가 아플 정도였다. 정우는 촛불을 여러 개 켜고 안방에 앉아 있었다. 박씨 할망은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급히 돌아갔다. 돌아가며 남긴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자정이 넘기 전에는 절대 항아리 근처에 가지 말어. 하지만 그녀가 떠난 뒤 집안의 공기는 눈에 띄게 변했다. 벽 안에서 무언가가 기어다니는 듯한 소리, 마룻바닥 아래에서 천천히 이동하는 진동, 그리고 간간이 들려오는 아이의 숨죽인 웃음. 정우는 상담사였다. 사람의 공포와 망상을 수없이 마주해왔고 환각과 트라우마가 어떻게 현실처럼 느껴지는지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계속해서 스스로를 설득했다. 집단 기억, 어린 시절에 억압된 기억이 자극을 받아 되살아난 것뿐이야.
하지만 그 생각은 오래가지 못했다. 촛불 하나가 꺼졌다. 바람은 없었다. 잠시 후 다른 하나도 꺼졌다. 그리고 마지막 촛불의 불꽃이 누군가의 입김을 맞은 것처럼 옆으로 길게 눕더니 사라졌다. 어둠 속에서 분명히 발소리가 들렸다. 작고 맨발의 발소리. 툭, 툭, 툭. 정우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발소리는 안방문 앞에서 멈췄다. 문틈 아래로 아주 희미한 그림자가 스며들었다. 사람의 그림자보다 낮고 길쭉했다. 아저씨, 아이의 목소리였다. 쉰 듯하면서도 지나치게 또렷한 발음. 열어줘. 정우는 온몸이 굳어버린 채 문을 바라봤다. 손이 떨렸고 이마에서 식은땀이 흘렀다. 나 안에서 답답해. 그 순간 안방 벽에 걸린 오래된 거울이 혼자서 흔들리기 시작했다. 유리가 떨리며 낮은 울음을 냈고 거울 속의 정우는 문이 아니라 천장을 보고 있었다. 천장에는 아이의 손자국들이 거미처럼 퍼져 있었다. 정우는 문을 열지 않았다. 그 대신 벽을 더듬으며 안방을 빠져나와 사랑채로 향했다. 발소리는 그를 따라오지 않았다. 대신 집 전체가 숨을 들이마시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 사랑채에는 할머니의 유품들이 남아 있었다. 오래된 부적, 색이 바랜 무명옷, 그리고 작은 나무 상자 하나. 상자를 여는 순간 정우는 숨을 멈췄다. 안에는 아이의 머리카락이 묶여 있었다. 그리고 접힌 종이 한 장. 떨리는 손으로 펼치자 할머니의 글씨가 보였다. 이 아이는 태어나선 안 됐다. 집안의 죄가 모여 생긴 것. 보내려 했으나 의식이 어긋났다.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없게 되었다. 그래서 담았다. 도자기 안은 흙과 불의 사이, 사람도 귀신도 아닌 곳. 정우의 기억 속에서 무언가가 터지듯 열렸다. 어릴 적 열병에 시달리던 밤, 방 안에 가득 찬 향냄새, 마루에 앉아 울고 있던 여자들, 그리고 피가 묻은 손으로 자신을 안고 있던 할머니. 보지 마라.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정우의 얼굴을 가렸다. 하지만 그는 봤다. 아주 잠깐 항아리 안을. 그 안에는 아이가 있었다. 자신과 너무도 닮은 아이. 자정을 알리는 종소리가 멀리서 울렸다. 그 순간 집안의 모든 문이 동시에 닫혔다. 쿵, 쿵, 쿵. 뒤뜰 쪽에서 도자기가 깨질 듯 흔들리는 소리가 났다. 정우는 몸을 낮추고 창문 틈으로 밖을 내다봤다. 달빛 아래 항아리의 뚜껑이 완전히 열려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 아이의 형체가 서 있었다. 하지만 다리는 너무 길었고 팔은 항아리 안에 맞춰진 것처럼 안쪽으로 휘어 있었다. 얼굴은 정우의 어린 시절과 똑같았지만 눈은 지나치게 크고 깊었다. 아이, 아니, 그것이 고개를 들어 정우를 바라봤다. 이제 나와도 되지? 그것이 웃었다. 웃음과 함께 항아리 안에서 검은 손들이 하나둘 기어 나왔다. 아이의 것이기도 아닌 것이기도 한 손들.
정우는 뒤로 물러났다. 그때 박씨 할망의 말이 떠올랐다. 열면 안 돼. 그 아이는 이미 사람이 아니여. 하지만 항아리는 이미 열려 있었다. 그리고 이제 선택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아이를 다시 담을 것인가, 아니면 끝을 낼 것인가. 집안의 거울들이 동시에 깨지기 시작했다. 깨진 유리 조각 속에서 모두 같은 장면이 비쳤다. 도자기 안에 두 아이가 함께 들어가는 모습이. 정우는 그 장면을 보며 마침내 깨달았다. 이 저주는 한 명을 원하지 않았다. 항상 대신 들어갈 아이를 필요로 했다는 것을. 정우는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었다. 아이의 얼굴을 한 그것은 웃고 있었지만 웃음은 입이 아니라 항아리 안쪽에서 울려 나오는 듯했다. 마치 도자기 벽이 공명하며 소리를 내는 것처럼 둔하고 속 빈 웃음이었다. 아이의 눈동자 안에선 빛이 아니라 깊은 그늘이 일렁이고 있었다. 왜 나만 안 돼? 아이의 목소리는 갑자기 변했다. 여러 겹으로 겹쳐진 소리, 남자도 여자도 아닌 음성, 그리고 아이의 울음이 동시에 섞여 나왔다. 나도 나올 차례잖아. 그 말과 함께 뒤뜰에 흙이 들썩였다. 항아리 주변에서 손들이 올라왔다. 오래전에 묻힌 것처럼 검게 변한 손, 어린아이의 손, 성인의 손이 뒤섞여 있었다. 모두가 항아리를 붙잡고 있었다. 마치 안에 있는 것을 붙들고 있는 것인지 밖으로 끌어내려는 것인지 알 수 없게. 정우는 무너져 내리듯 마루에 주저앉았다. 그 순간 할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서 속삭였다. 정우야, 이제는 말해야 할 것 같구나. 그는 기억 속으로 끌려 들어갔다. 어린 시절 그가 태어나기 전의 이야기였다. 이 집안에는 오래된 금기가 있었다. 대를 이어 내려오는 종가의 첫 아이는 반드시 제물로 바쳐야 한다는 이야기. 마을 사람들이 쉬쉬하며 전하던 소문. 하지만 실제로는 제물이 아니라 봉인이었다. 집안에 쌓인 죄와 원망, 억울하게 죽은 혼들이 한 아이의 몸에 깃들어 태어났다. 그 아이는 울지도 제대로 숨쉬지도 못한 채 태어났고 태어나는 순간부터 귀신들의 목소리를 냈다. 할머니는 무당을 불렀다. 의식을 치렀다. 하지만 욕심이 개입되었다. 죽일 수는 없어. 그녀는 울며 말했다. 피는 내 손자야. 그래서 무당은 다른 방법을 택했다. 사람도 귀신도 아닌 그릇, 불과 흙으로 만들어진 생과 사의 경계에 있는 그릇. 도자기 항아리. 의식은 반쯤 성공했고 반쯤 실패했다. 아이는 죽지 않았다. 하지만 자라지도 않았다. 시간 대신 원망으로 자랐다. 그리고 항아리는 점점 아이의 몸이 되었다. 기억에서 빠져나왔을 때 정우의 눈앞에는 아이가 서 있었다. 이제는 더 이상 어린 모습이 아니었다. 키는 정우의 가슴께까지 자라 있었고 얼굴은 흐릿하게 일그러져 있었다.
피부 위로 도자기 균열 같은 금이 퍼져 있었고 그 틈 사이로 어둠이 새어나왔다. 할머니는 날 버렸어. 아이의 손이 정우를 향해 뻗어왔다. 그러니까 네가 대신 있어. 집안의 공기가 한순간에 빨려 들어갔다. 숨이 막혔다. 정우의 발밑에서 마룻바닥이 갈라지며 항아리 안쪽의 어둠과 이어졌다. 그곳에서 수많은 얼굴들이 떠올랐다. 울고 웃고 저주하며 모두 같은 말을 반복했다. 대신, 대신, 대신. 정우는 이를 악물었다. 아니. 그는 힘겹게 일어나며 말했다. 이번엔 끝낼 거야. 그는 사랑채에서 가져온 나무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아이의 머리카락뿐 아니라 마지막으로 남겨진 부적 하나가 있었다. 이미 찢어지고 색이 바랜 부적. 할머니가 끝내 쓰지 못했던 마지막 수단. 아이의 눈이 흔들렸다. 그거 쓰면 알아. 정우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시선은 흔들리지 않았다. 나도 같이 가겠지. 부적에 불을 붙이는 순간 항아리가 비명을 질렀다. 도자기가 깨지는 소리가 아니라 아이의 울음이 집 전체를 흔들었다. 손들이 하나둘 떨어져 나갔고 아이의 몸에 생긴 금이 빠르게 퍼져 나갔다. 같이 있어. 혼자 싫어. 정우는 아이를 끌어안았다. 차갑고 텅 빈 감촉. 미안해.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항아리 안쪽의 어둠이 두 사람을 삼키듯 열렸다. 불길은 새벽이 올 때까지 타올랐다. 마을 사람들은 다음 날 종가가 완전히 무너진 것을 발견했다. 뒤뜰에는 깨진 항아리 조각들만 흩어져 있었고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아이도 정우도. 다만 항아리 조각 하나에 손자국이 남아 있었다. 어른의 손과 아이의 손이 겹쳐진 자국. 그 후로 그 마을에서는 더 이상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가끔 밤이 깊어지면 누군가는 말한다. 도자기를 빚는 가마 근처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있는 그림자가 보인다고. 서로를 놓치지 않으려는 것처럼. 새벽이 완전히 밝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마을 사람들은 종가가 무너진 뒤에도 한동안 그 근처에 가지 않았다. 이유를 물으면 다들 비슷한 말을 했다. 발길을 돌리려 하면 뒤에서 아이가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다. 울음도 아니고 웃음도 아닌 마치 오래전 약속을 상기시키는 낮은 부름. 아저씨. 그 소리를 들은 사람은 반드시 같은 꿈을 꾸었다. 깨진 백자 항아리 안에 아이와 어른이 서로를 마주보고 앉아있는 꿈. 아이는 점점 작아지고 어른은 점점 투명해지다가 끝내 둘 다 형체를 잃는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는 것은 항아리의 내부처럼 둥글고 텅 빈 어둠. 박씨 할망은 종가가 무너진 지 사흘 만에 다시 그곳을 찾았다. 그녀는 지팡이를 짚고 한참을 서 있었다. 바람이 불었지만 그녀의 옷자락만은 움직이지 않았다. 땅에 흩어진 항아리 조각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던 그녀는 마침내 낮게 중얼거렸다. 다 데리고 갔구나. 그녀는 조각 하나를 집어들었다. 깨진 단면 안쪽에는 아직 식지 않은 것처럼 따뜻한 기운이 남아 있었다. 그리고 아주 미세하게 맥박처럼 두근거림이 느껴졌다. 끝난 게 아니여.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조각을 다시 내려놓았다. 몇 달 후 그 땅은 개발 대상에서 제외되었다. 이유는 단순했다. 그 자리에 건물을 세우려 하면 반드시 사고가 났다. 벽이 이유 없이 갈라지고 거울이 깨졌으며 밤마다 공사 현장에서 아이 발자국이 발견되었다. 작업자들은 하나같이 말했다. 안에 누가 있어요. 근데 숨 쉬는 소리가 둘이에요. 결국 그 땅은 봉인되었다. 공식적인 이유는 집안 문제였지만 박씨 할망은 마지막으로 그곳에서 굿을 하며 이렇게 말했다. 이제는 그릇이 필요 없을 뿐이요. 아주 먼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정우의 의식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어둠 속에서 깨어났다. 위도 아래도 없는 공간, 둥근 내부. 도자기 안과 닮아 있었지만 더 넓고 고요했다. 그 앞에는 아이가 앉아 있었다. 이제 아이는 울지 않았다. 여기 괜찮아. 아이는 그렇게 말했다. 정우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자신의 얼굴이 느껴지지 않았다. 그는 이미 경계가 되어가고 있었다. 사람도 귀신도 아닌 것. 누군가 대신 들어가야만 닫히는 문. 밖에 아무도 안 울지? 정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됐어. 아이는 천천히 손을 내밀었다. 이번에는 차갑지 않았다. 두 존재는 서로의 형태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그렇게 손을 잡고 있었다. 그 순간 어둠은 조용히 접혔다. 그 이후로 그 마을에선 아이가 태어나면 반드시 항아리를 하나 깨뜨리는 풍습이 생겼다. 이유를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모두가 같은 말을 했다. 그릇은 비워둬야 한다. 채워진 그릇은 언젠가 반드시 무언가를 대신 데려간다는 것을. 그리고 지금도 어딘가에서 누군가 백자 항아리를 발견하면 이상하게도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한다. 이 안에는 원래 아무것도 없어야 하는데. 하지만 귀를 가까이 대면 아주 희미하게 두 개의 숨소리가 겹쳐 들린다. 서로를 놓지 않으려는 것처럼.